자, 이번 시험 성적표 나왔다.
야, 왜 그래?
<laughs> 나 시험 망했어.
뭐야, 몇 개 틀렸는데?
500문제 중에 한 문제.
미쳤어? 너 좋은 대학교 안 갈 거야?
내가 요새 잠을 너무 많이 잤나 봐.
얼마나 잤는데?
하루에 2시간.
너 미쳤어? 수면제 먹고 잤어?
나 미쳤나 봐.
너 그렇게 자다 키 2m까지 커.
아, 난 공부머리가 아닌 것 같아. 나 그냥 하버드대나 가려고.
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?
내 IQ로는 하버드대가 최선일 것 같아.
너 그럴 거면 너희 집 앞에 있는 서울대나 가.
야, 최 1등!
야, 나 좀 그만 좋아하라고 했잖아.
제발 내 마음 좀 받아줘.
나 공부하는데 괴롭히지 말랬지?
널 위한 선물도 준비했어.
네가 무슨 선물을 주든 난 공부밖에 관심 없어.
신상 문제집인데도 어? 대박! 일단 받아봐! 이제 내 맘 받아주는 거지?
가져가.
왜?
어제 다 푼 거야.
나도 더 이상은 못 해먹겠다. 너 잘 먹고 잘 공부해라!
뭐? 먹을 시간이 어딨어? 공부해야지.